그쵸. 여기가 이천 개, 여기도 이천 개가 될 예정. 밖으로 넘기는 갓 패치 덕분에 편안하게 할 수 있겠어. 이런 게임 출시하고 패치 안 하지 않나? 왜 이렇게 패치를 많이 해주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패치 개 많이 해줌. 근데 이젠 진짜 불만인 거 없음. 이제 패치할 거 없을 듯? 편의성 다 개선해줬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게임의 일환으로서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빨리 패치할 거면 그냥 내기 전부터 패치할 순 없었나? 빨리 패치하니까 그런 의문이 들음. 이렇게 빨리빨리 문제점 알 수 있으면 그냥 자기가 한번 해보면은 다 알 수 있는 것들인데 그게 쉽지가 않나? 밥그릇 짱이라니까. 이거 나 근데 왜 이렇게 진짜 빨리 패치해줘서 감동 먹었잖아. 앞으로 이 게임 만드는 사람이 게임 만드는 거 주시해야겠어. 이 사람 게임 좀 만들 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안 쓰면 못 잡아가지고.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진짜. 집 갈걸. 근데 집을 안 끊을 순 없었어. 이거 이건 호응해줘야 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공 써서 이런 건 시야를 보여줘야 돼. 부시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절반이면 오히려 캐틀로 이기기 쉽거든요. 제가 나올 땐 이제 누가 백업을 왔다는 거임. 나온다고 싸워주면 안 돼. 끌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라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트리플 킬.
근데 덫을 은근히 못 밟고 저렇게 밟는 경우가 많다? 게임 왜 이렇게 이상하냐 매판? 아! 궁 실쿨 씨. 에바다. 어떻게든 써보려고 핑와까지 박았는데 시야가 보이지 않네.
포탑을 파
난 지금 근데 케이틀린 약간 오피 같은데? 얘 사기야. 솔랭이라는 것 때문에 조금 애매할 때가 많은 거지. 챔프 성능 자체는 사기인데? 예, 서폿이랑 조합이랑 조합이 잘 안 맞춰지는 거랑 bottom 안 봐줬을 때 조금 난이도가 높은 거 빼면은 캐틀 성능 자체는 지금 오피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봐봐, 딜 봐. 미쳤어. 딜 말 안 돼. 야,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이거 배우가 안 죽었으면 바론인데 지금도 되나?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딜로 찍어 눌렀다. 햇바론이라. 나이스. 캐틀 진짜 좋아. 아무리 봐도 반반 가도 든든한 느낌.
학살 중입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value가 좋다 이거거든. 얘로 굳이 라인전 안 이겨도 돼. 지지만 않으면 돼. value가 좋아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까비. 사거리가 워낙 길고 딜 버프를 너무 많이 받아서 진짜 좋아. 그리고 이 수영장 파티 케이틀린 이것도 너무 사기. 평타가 너무 찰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딜 살아가려고 그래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캐틀 궁도 숙련도에 따라 잘 맞추는 방법이 있는 거 알음? 이 정도면 못 맞아주겠다. 어느 일정 거리로 딱 됐을 때 그때 칼박에 쓰면은 맞아주려 해도 못 맞아줄 때가 많아. 캐틀이 진짜 어려운 챔이야. 덫이 진짜 연계뿐만 아니라 그냥 잘 깔아야 돼. 그때그때 최적의 장소에. 그게 진짜 어려워. 그거 잘하면 한타 때 엄청 좋아서. 캐틀은 약간 매드무비 많이 봐야 돼. 매드무비에서 덫 까는 거 보면은 약간 감이 와. 선push를 잡으면 계속 잡을 수 있는데 삼 렙 갱 흘리면서 푸시 계속하면 쉽게 이기겠는데.
미니언들이 생
근데 꼭 삼 렙 갱에서 사고가 나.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 아, 힐 있는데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개굿. 나이스다 이거. 괜찮네 스웨인. 이렇게만 하자. 고스펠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 숙련도. 역시 선푸시 잡고 삼 렙 갱만 안 오면은 이기기 쉽다니까? 그때 삼 렙 타이밍에 사일이 top에 보여가지고. <laughs> 뭐하냐 쟤? 개그 하나? 어, 사이라 그 선 넘는 거야. 제대로 혼내줄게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을 넘어. 그럼 안 되지. 빵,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정신 차려. 서포트하는 채은 양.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이 어지러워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일러스 또 선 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지성이 없는 카정이구나. 어, 와, 아다리 뭐야? 전령 때문에 더 빨랐어. <laughs> 개신기하게 죽네. 아니, 플레이 써서 맞아줬네?
제압
나한테 쓰는.
학살 중입니다.
난 무서워, 스웨인아, 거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저렇게 피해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쳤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마무리.
댕구르르로 저게 피해지네. 조금, 조금만 늦게 써도 맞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망원형이 없다. 라칸한테 궁 쓰고 싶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신구가 없어. 방금 광휘의 미덕으로 산 것 같은데? 스웨인이 궁 키고 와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닌가? 제이스 크이 맞고 죽는다! 오우씨.
적의 억제기
말하는 순간 아래에 제이스 면상 보여서 깜짝 놀랐네.
소환사 게임.